탄탄하고 슬림한 몸매로 여름 보내기. 건강하고 슬림한 여름 몸매를 위해서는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하면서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자. 탄탄하고 슬림한 몸을 갖고 싶다면 여름 동안 체중 증가를 방지할 수 있는 팁을 따르자. 이렇게 하면 휴가 동안 갑자기 몸이 불어나지도 않고 활동적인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것이다. 탄탄하고 슬림한 여름을 보내는 방법 1. 꾸준한 운동은 몸을 탄탄하고 슬림한 상태로 만든다. 우선 몸무게를 조절하고 싶다면 나에게 주어진 자유시간을 활용할 줄 알아야 한다. 휴식과 스포츠는 꼭 반대되는 개념이어야 할 필요는 없다. 그러니 운동이나 스포츠를 즐기면서 피로와 스트레스를 풀어보는 건 어떨까? 사실 여름에는 해도 길어지기 때문에 더욱 풍부하고 완벽한 운동 세션을 등록할 수 있다. 이를 통해 여름철 먹는 아이스크림이나 탄산음료 등의 칼로리를 상쇄할 수 있을 것이다. 2. 적절한 수분 섭취를 한다. 둘째로 몸의 수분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도 체중 증가 없는 여름철을 나기 위한 비결이다. 음료수를 먹고 싶을 때마다 물을 많이 마시자. 뿐만 아니라 물을 자주 마시면 포만감 유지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이스크림이나 스무디 등의 설탕 함량이 높은 간식 섭취를 줄일 수 있다. 여름철 아주 중요한 요소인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려면 텀블러나 물병을 꼭 들고 다니자. 이렇게 하면 무의식적으로 물을 훨씬 많이 마시게 된다. 3. 식사를 건너뛰지 않는다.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 아주 중요하다. 많은 사람들은 신속한 체중 감량을 위해 아침 등의 식사를 건너뛰곤 한다. 하지만 이러한 습관은 체중 감량에 오히려 독이 된다. 식사를 건너뛰면 우리의 몸 운영이 비효율적으로 변하기 때문이다. 제때 식사를 하면 칼로리 섭취량에 비해 몸이 하루 종일 쓰는 칼로리의 양도 줄어들기 때문에 극심한 피로나 에너지 부족에 시달리지 않는다. 여름철 체중 증가를 피하려면 우선적으로 매 끼니의 역할을 존중하자. 적은 양을 자주 먹는 형식으로 칼로리 섭취를 분산시켜야 한다. 하루에 3끼를 배부르게 먹는 대신 5에서 6회로 쪼개자.
4. 여름철 식단에 샐러드를 추가한다. 샐러드는 특히 여름철에 우리의 입맛을 돋군다. 가볍고 신선한 샐러드는 신선한 과일, 채소, 콩류, 곡물, 씨앗류, 말린 과일, 고기, 생선 등과 어우러져 건강한 한 끼 식사가 된다. 맛이 약간 부족하다면 집에서 직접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어 먹는 건 어떨까? 질 좋은 올리브 오일이나 식초를 쓰면 칼로리가 낮아 건강에도 좋고 맛을 살려주는 드레싱이 된다. 샐러드를 먹으면서 탄탄하고 슬림한 여름을 보내보자. 5. 적정량의 과일을 먹자. 과일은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단에 추천되는 아주 건강한 음식이다. 하지만 뭐든 그렇듯이 과일도 적정량을 먹는 것이 중요하다. 과일에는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풍부한 만큼 과당도 많다. 그러니 우리의 생각보다 많은 칼로리를 섭취하게 될 수도 있다. 여름철에 먹기 좋은 과일로는 수박, 멜론, 복숭아 등이 있다. 6. 여름철 식단에 식물성 단백질 추가. 탄탄하고 슬림한 여름을 위해서는 지방이 많은 육고기와 해산물 섭취량을 줄여보자. 절식을 하지 않고도 지방 섭취량을 줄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그 대신 단백질이 풍부한 채소와 콩류 등으로 보충하자. 7. 탄탄하고 슬림한 여름, 건강한 간식을 먹는다. 우리는 여름철에 짠 음식, 캔디류, 아이스크림, 스무디 등을 자주 찾는 경향이 있다. 탄탄하고 슬림한 여름을 위해서는 채소, 씨앗류, 견과류, 과일 등의 건강한 간식으로 이를 대체하자. 감자칩이나 아이스크림보다 훨씬 맛있고 건강한 음식들이다. 위의 팁들을 토대로 탄탄하고 슬림한 여름을 즐기며 휴가를 보내자. 똑같은 양의 휴식을 취해도 몸이 훨씬 더 건강한 상태로 재충전될 수 있다.